반갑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녹십자를 리뷰해볼 AP투자연구소의 전략팀장 이석현입니다. 현재 시간은 2021년 9월 28일 오후 5시고요. 종목 코드는 006280 되겠습니다. 네, 영상을 보시기 전에 몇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저는 이 녹십자를 처음 접하시게 되는 분들을 기준으로 영상을 찍어드리고 있기 때문에 기존에 저희 영상과 비교해 봤을 때 내용적인 부분이 상당히 일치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 첫 번째로 양해의 말씀드리고 싶고요. 두 번째로는 기술적인 분석 같은 경우에는 기술적인 상황에 변동이 있게 되면 거기에 맞춰서 저희 판단도 달라질 수가 있기 때문에 그 부분 양해의 말씀 올리면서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녹십자, 제가 제일 좋아하는 차트 패턴 보여주고 있는 회사죠. 일단은 지금 녹십자를 가로지르고 있는 가장 큰 이슈가 뭘까요? 얀센 백신 위탁 생산입니다. 근데 요 제약주 같은 경우에는 좀 일정 패턴이 있는데, 일단 뭔가를 하기로 됐으면 그 전부터 썰이 스물스물 나와요. 워낙에 요 제약 업종이 크고, 그리고 관련 여기 종사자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게 좀 막 다 셉니다. 말 안 하고 싶어도 기자들도 다 눈과 귀를 쫑긋 세우고 이제 그거 따내려고 하고, 그러다가 이제 팩트로 딱 다가오게 되는 거죠. 지금 얀센도 지금 썰이 지금 스물스물 올라오고, 이 썰이 사실 이 연기 굴뚝의 연기예요. 이런 식으로 피어 올라온다 이라는 뜻이거든요. 아, 죄송합니다. 예, 아무튼 요 얀센의 백신만 위탁 생산이 된다면, 원래 이제 이 백신, 코로나 백신이 2월 되면 또 맞아야 된다고 하잖아요. 이게 한계가 있어가지고 한 대 맞는다고 해서 뭐 몇 년간 가는 게 아니라 계속 맞아야 된다고 하는데, 만약에 이게 이제 계약을 맺고 CMO 위탁 생산을 하게 된다면 당연히 이제 얀센 쪽 보급 물량이 좀 원활하겠죠. 이제 배 띄워서 가지고 오는 것보다는 여기에서 이제 생산해서 바로 마치는 게 비용적으로도 절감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얀센이 뭐 열등한 백신이라고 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충분히 다 이제 인정받고 있는 좋은 백신이고, 이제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굉장히 큰 폭으로 이제 주목을 받고 있는데, 지금 실사 조사를 나갔다고 해요. 얀센 회사 측에서 녹십자 CMO 시설을 좀 구경하러 갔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거 이후로 이제 별다른 얘기가 없지만, 사실 녹십자의 CMO 시설 가지고 딴지 걸기가 되게 어려워요. 네, 거의 세계적 수준이거든요. 그냥 자기네들 생산시설하고 얀센 생산시설하고 거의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정도예요. 그래서 이거 만약에 이 정도까지 했으면은 계약 물을 이유가 전혀 없다. 얘는 뭐 중소기업에서 뭐 술 한잔 사주면은 뭐 이거 좀 바뀌고 뭐 이런 접대해주고 뭐 그런 거, 만약에 설령 그런 거 한다고 하더라도 녹십자는 그런 시절부터 있었던 기업이기 때문에 잘할 겁니다. 예. 물론 얀센이 그런 걸 원하진 않겠지만, 술 접대 뭐 이런 걸 하진 않겠지만, 그러니까 저는 될 거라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거의 기정사실 됐다라고 보는 거고. 자, 그건 이제 거기부터 하고, 만약에 지금은 왜 그럼 떨어지고 있느냐. 요거 32만원 선에서 38만원 선 여기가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거잖아요. 이런 식으로 이제 횡보가 되고 있는 거예요. 횡보가 되고 있는 게 왜 중요한 거냐고 이제 물으신다면, 거기에 대해서 설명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전체적으로 한번 쫙 설명을 할 필요가 있는데, 자, 이런 식으로 굉장히 큰 폭으로 상승을 해오고 있죠. 그랬다가 52주 최고가를 한번 53만 8천원을 위시로 해서 헤드앤숄더가 한번 만들어지죠. 네, 그런 다음에 밑으로 한번 쭉 떨어지게 되는데, 이제 52주 최고가를 만들고 하방 압력 받고 밑으로 떨어지면 어떤 결과가 나오냐면, 첫 번째 ABC가 나옵니다. 자, 이 A는 이제 그거예요. 저기 뭐냐, 수익 보고 있는 모든 사람들 한 10% 정도도 안 될 겁니다. 그리고 B는 요 상투 부분에서 이제 매수하신 분들, 상투 80% 될 겁니다. 그리고 C는 요 내려가는 와중에 매수 잡으신 분들, 칼날 잡으신 분들 10% 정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자, 이렇게 되는데, 이게 하방으로 밑으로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요 ABC 비중 중에 매도를 하는 사람들의 비중이 점점 점점 높아진다는 거예요. 그 말이 무슨 말입니까? 매도세가 점점 더 커진다는 뜻이잖아요. 매도세가 점점 더 커지면 웬만해서는 이렇게 반등이 안 나와요. 그런데 얘는 지금 반등이 나왔죠. 이렇게 많이 52주 최고가 대비해서 많이 떨어졌는데도 불구하고 반등이 나왔죠. 자, 일단 반등이 나왔다는 건 뭐냐면 이 매도세를 다 이기고도 남을 압도하는 수준의 매수세가 요 시기만큼 존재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살짝 또 사라져요. 그럼 또 다시 매도세 계속 나와요. 다시 올라가요. 요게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여섯, 일곱 계속 이루어져요. 그리고 이제 테이퍼링 때문에, 테이퍼링이 물론 이제 만성적으로 계속 괴롭히긴 했어요, 우리 시장을. 근데 이때가 좀 특히 심했고 지금도 살짝 좀 심해요. 6% 빠진 것도 사실 지금 테이퍼링 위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여기 보시면 거의 약세예요, 약세. 예. 보이시죠? 갑자기 이게 왜 안 되죠? 자, 잠시만요. 얘가 왜, 됩니다, 이제. 예. 자, 상승 200, 거의 200자로 맞췄다 싶을 정도로 맞춰져 있고, 하락은 700.
1100 코스피 코스닥, 그리고 완전 약세입니다. 1%대 하락, 2%대 하락. 이런 상황에서 6% 빠진 거는 전혀 뭐 얘가 수급이 나빠져서 빠졌다라고 볼 수도 없고 자리 자체도 그렇다라고 볼 수가 없어요. 애초에 하더라도 좀 이거보다 좀 덜 빠지긴 해도 5영업일에서 한 10영업일 사이에 32만원을 한번 터치해 줬을 겁니다. 네, 그렇게 이제 받아들이시면 되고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지금 상황 자체는 횡보로 계속 갈 거다라고 저는 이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랬다가 이제 얀센 계약 맞으면 딱 이제 요거 뚫고 위로 올라갈 가능성이 크죠. 네. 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를 검색을 하시고 들어오시면 이렇게 이제 저희 홈페이지에 들어오실 수가 있는데, 저희 전문가 집단들은 매일 이제 무료로 종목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이 9월 27일 월요일이니까 월요일 기준으로 설명을 드려보자면, 자, 그냥 쭉 내려가요. 네, 쭉 내립니다. 뭐 전일 뭐 미국 증시 뭐 이러니까 이거 얘기하고 있고요. 자, 장 시작 5분 전 이렇게 장 시장 개장과 함께 제이콘텐트리, 일성건설, 그 다음에 이제 한솔인티큐브가 이제 들어왔고요. 또 이제 1차 목표가와 손절가 이렇게 이제 구체적으로 뭐 현재가 기준 매수 뭐 이런 식으로 아주 구체적으로 리딩 드리고 있습니다. 한번 이용해 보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자, 그리고 <clears throat> AP투자연구소의 어떤 이제 백미라고 할 수 있는 테마주 검색기라고 있는데, 저희가 만든 이제 무료 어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테마 강도랑 실시간 차트, 테마 분석, 실시간 테마 순위 이런 식으로 아주 좀 알짜배기 같은 이런 분류를 이제 무료로 활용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꼭 한번 이용해 보셨으면 좋겠네요. 요 좀 밑으로 내리셔서 다운로드, 자기가 만약에 지금 이제 PC로 보고 계시다라고 하면 PC 다운로드, 아니다 나는 안드로이드로 보고 있으면 다운로드 이거 누르시고, 아이폰이면 이거 다운로드 누르시고 그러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